떠오르는 새별, 라이징 스타, 꽃미남! 잘생기셨죠? 모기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모기지를 받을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에요. 옵터스나 메디뱅크 지금 많이 됐죠.
자기도 모르게 될 수도 있고 사전에 방지를 해야 되잖아요. 안녕하세요. 호주부동산 전문가 Orion Star Property 대표 자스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유고파이낸스 항상 고 대표님께서 같이 모기지 관련해서 영상을 좀 찍어주셨는데요. 오늘은 유고파이낸스에 떠오르는 새별, 라이징 스타, 유고파이낸스의 꽃미남! 잘생기셨죠? 네. 저희 크리스 한 실장님 모시고 오늘 모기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크리스 실장님.
안녕하세요.
네. 이렇게 너무 부끄러우셔가지고 또 안 찍으시겠다고 하시는데 굉장히 긴 시간을 설득을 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네, 힘든 자리에 이렇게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네.
영광입니다.
<laughs> 저희가 지금 캔버라에 와 있는데 뒤에 view 보이시나요? 굉장히 멋있죠? 저희가 세미나 할 때 모기지 받는 얘기 하잖아요.
네.
예, 거기서 요즘 좀 명의 도용이라든지 우편물 분실이라든지 이런 일이 좀 있어서 그런 거를 좀 잘 해두셔야지 모기지 받을 때 문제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듣고 싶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네네.
모기지를 받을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신용등급이에요.
네.
만약에 신용등급에 좀 문제가 있으시면은 모기지를 받을 때 어려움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.
네.
그래서 미리 사전에 방지해 주시는 거는 좋고요. 뭐 예를 들어 요새 옵터스나 메디뱅크 뭐 이런 데서 지금 신용 정보가 많이 유출됐죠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신용 정보를 가지고 핸드폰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신용카드를 내가 모르는 사이에 하나 더 생기실 수도 있으세요.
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명의가 도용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최근에 뭐 한국도 요즘 정보 유출이 심하잖아요.
그쵸.
아마 카카오톡에서도 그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이제 기업들이 막을 수 없는 뭐 해킹을 당한다든지 자기도 모르게 지금 크리스 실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명의가 도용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세미나 때는 우편물 말씀도 하시잖아요.
네. 네, 그런 많은 일이 있어요. 뭐 우편물을 이제 사람들이 체크해가지고 거기에 온 우편물로 가지고 이제 뭐 은행을 가서 신용카드를 만든다든지 뭐 가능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우편물 체크도 항상 조심하시는 게 좋으세요.
네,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나도 모르는 소비가 일어나고 있다든지 뭐 핸드폰 이런 거 조금 이제 케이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.
핸드폰.
그러면 그런 거를 조금 사전에 방지를 해야 되잖아요. 사실은 집을 처음 사시는 분들은 그런 것까지 내가 체크해야 되는지 좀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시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런 거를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기관이라고 할까, 좀 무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데가 있을까요?
네. 호주에 뭐 신용 체크를 해주는 뭐 기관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. Equifax라고 이제 신용 체크해주는 기관에서 뭐 1년에 두 번 정도 이제 무료로 네, 신용 정보를 체크할 수 있거든요.
네네.
그리고 Equifax에서는 이제 한 달에 뭐 10불 정도 내시면은 ID protection을 해줘요.
네.
그래가지고 ID protection 같은 경우는 만약 다른 사람이 내 명의를 가지고 신용카드를 만든다든지 계좌를 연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을 때 내 핸드폰이나 뭐 이메일로 알람을 보내줍니다.
네. 또 그런 서비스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다 지어진 집이나 이제 중고 매물이나 주인한테 집을 사실 때는 모기지가 바로 돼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옥션이나 뭐 이렇게 집을 보러 가셔서 이제 괜찮아서 계약금을 하고 모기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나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소비가 있어가지고 내 모기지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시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우편물 같은 것들 항상 이게 락을 해두시고요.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명의가 도용이 돼서 그런 것들은 아까 말씀하신 그 사이트 저희가 이제 더보기란하고 자막에 넣어드리겠습니다. 웹사이트 접속하셔가지고요. 1년에 2번은 무료로 할 수 있다고 하니까. 그리고 또 그런 좀 안 좋은 경험이 있으셨거나 좀 나는 내 아이디 protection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수수료를 내고 뭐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데 한번 보셔가지고 아, 모기지 받으실 때 본의 아니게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네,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뭐 번거로우시더라도 신용 정보는 미리미리 체크해 주시는 게 좋으시죠.
그쵸. 네. 꽃미남에게 모기지 상담 받으러 싶다 하시는 분들 꼭 크리스 실장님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세미나 하는 거 알고 계시죠? 예, 한 달에 2번 한국어, 일본어 그리고 또 캔버라에서 세미나 개최하고 있고 한국, 일본 투자 상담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웹사이트 보시면은 세미나 일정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해 주시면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매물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면 가장 빠른 속도로 매물 정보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개인 상담 신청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보면은 상담 신청서 있으니까요. 그거 보내주시면 되고 코멘트란에 뭐 응원 댓글이라든지 궁금한 점 알려주시면 저희가 따로 영상 마련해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